70 스테이지입니다. 70 스테이지는 박격포가 굉장히 많이 보이네요. 박격포가 좀 많이 보이는데, 자, 이번에는 코어 HP가 24만에 52만, 76만에 보호막이 686만 8,800. 보호막이 상당히 HP가 높은데 보호막이 이쪽에 3개, 이쪽에 3개가 있네요. 자, 이번에는 이거 그냥 라이플 메딕 가볼게요. 라이플 메딕이 이번 메가크랩이랑 뭔가 좀 괜찮은 것 같으니까 라이플 메딕으로 가는데, 여기 런처 3개는 포격으로 제거하고 우측으로 밀면서 가볼게요. 우측으로 밀면서 가서 마무리까지 1턴클 가능할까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말씀드린 여기 런처 3개 붙어있는 거 요거 포격으로 주변 건물도 같이 터져주면 개이득, 개이득이죠. 그리고 요거를 좀 날려주고 일단, 그리고 에너지가 조금 더 있으니까 포격을 조금만 더 하고 갈게요. 여기 위쪽에 런처랑 쇼크 런처 붙은 거 요것도 포격으로 제거할게요. 자, 이게 스테이지가 올라갈수록 아이스 석상 효과가 강해져가지고 런처나 쇼크 런처 공격이 좀 많이 아파요. 그래서 이런 거 조금 제거해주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충분히 제거됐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냉동탄 터트리고 바로 아래서 밀고 가는 게 좋겠죠? 냉동탄을 하나하나 터트릴게요. 이게 동시에 터트리는 것보다 하나하나 터트리는 게 더 타격이 큰 것 같아요. 하나를 먼저 터트리고, 그 다음에 자, 여기 쇼크 한 방 사용해주고, 자, 그리고 조금 있다가 하나를 더 땅 하고 터트려주면은, 야야, 박격포, 박격포. 와, 박격포는 진짜 아프다. 와, 박격포 제대로 들어갔네 또. 아, 진짜 컨트롤이 너무 안 좋네. <laughs> 자, 여기 지뢰 좀 제거해주고, 아, 제 로켓포에 제 라이플이 다 죽었어요. 아, 와, 이거. 아, 미치겠네 진짜. 플레이 자꾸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 집중력 저하, 집중력 저하. 잠을 못 자가지고 <laughs> 핑계처럼 들리시겠지만 제가 잠을 못 자가지고 지금 너무 비몽사몽이에요. 아, 라이플 제가 다 죽였어요. 제가. 제 라이플을 제가 죽였습니다. 이것도 2턴 가야겠네요. 2턴. 1턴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라이플이 다 죽어버려가지고.
근데 진짜 라이플 조금밖에 없는데도 진짜 강하긴 하네요. 네, 이게 효과 자체가 진짜 좋네요. 자, 70 스테이지는 2턴이면은 충분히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에버스파크 데이 굉장히 큰 역할 해주는데? 해킹 한번 해줘야죠. 자, 이거 하나라도 더 제거해주면은 게이드. 그리고 크리터 자꾸 내보내면서 지뢰 제거해주는 것도 게이드. 야, 에버스파크 데이가 큰 역할 하네. 런처 잡겠는데? <laughs> 런처 잡을 것 같은데요? 에버스파크 데이? 이야, 영웅이다, 영웅. 진짜 영웅이다, 이거. <laughs> 진짜 영웅이죠, 이거? 화염방사기도 잡겠는데요? 야, 방어타워 3개 더 부수면은 해킹도 한번 할 수 있어요. 근데 에버스파크 데이가 이렇게 원래 강했나? 왜 이렇게 강한 것 같지? 공격이? 엄청 강해진 것 같아요, 공격이. 자, 얘가 지금 큰 역할을 해줘서 런처도 없어졌고, 오, 이거 2턴에 무난하게 마무리할 수 있겠는데요, 이러면? 완전, 완전 큰일 했어요, 큰일. 자, 70 스테이지 2턴은 여기 일단 쇼크 런처 요거 포격으로 제거해버리고, 여기 뒤쪽에 박격포도 조금 포격으로 제거할게요. 포격으로 충분히 제거해주고 가면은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좀 편하게 플레이하는 게 좋죠. 편하게. 그 다음에 밀겠습니다, 그냥. 아, 아까 박격포 공격 진짜 세게 맞았거든요. 유닛들이 요렇게 가면은 좀 각개격파 당해서 좀 뭉쳐줘야 돼요, 얘네. 크리터 먼저 좀 나가면서 유닛 좀 뭉쳐서, 자, 쇼크를 하나, 두 개 정도 던져주고 박격포 쭉 다 밀어버리기요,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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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너무 빠르다, 너무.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laughs> 여기까지만 밀어, 여기까지만. 어디까지 갈라 그러니? 야, 야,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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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아우, 이거 진짜 다 죽었네, 또. <laughs> 이거 설마 시간 없어서 못 깨는 건 아니겠죠? 와, 라이플 엄청 많이 죽었네. 와, 뭐 그냥 순식간에 다 녹아버렸어요. <laughs> 자, 그래도 HP 줄어드는 거 봐서는, 이거 불안한데? 라이플이 너무 많이 죽었어요. 와, 이거 좀 불안한데? 아, 되겠다. 시간이 많이 남아서 요거는 충분히 클리어 될 것 같아요.
자, 70스테이지는 2턴 만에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아, 한 턴에 공략하는 걸 좀 해야 되는데 71스테이지입니다. 71스테이지는 우선 코어는 HP가 24만에 69만 6천. HP 상당히 높죠? HP가 90만이 넘어가고 보호막 560만. 보호막은 이쪽에 있네요. 이건 가다가 그냥 부셔버리면 되고, 이번에도 라이플 메딕으로 그냥 좀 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밀면 괜찮을 것 같고, 여기 런처 3개 포격으로 제거하고, 그 다음 여기 있는 런처도 포격으로 제거하면 좋겠는데 요거는 조금 애매하네요. 요거는 상황을 봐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3개만 먼저 조금 포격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신중하게 갈게요. 집중해서 갈게요. 집중해서. 집중력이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 자, 요거는 1턴이에요. 1턴. 맵이 1턴 맵이에요. 집중해서 딱 가면은 1턴 할 수 있습니다. 아우, 에너지 많이 들어가요. 참 많이 들어가네. 그리고 여기 지금 critter 컨테이너를 깨우고, 자, 여기, 냉동탄에 critter 바로 날라갔어야지. 아, 타이밍 안 맞네, 타이밍. 아, 타이밍 안 맞았어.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자, critter 충격질을 좀 제거해주고, 여기 냉동탄 딱 깨주면은, 아, 이것도 타이밍이 약간 느린데? 아, 집중해서 갈게요. 집중해서. 자, 런처 공격은 하나 정도는 맞아도 괜찮고, 메딕들이 두 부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맞으면서 가도 괜찮고, 여기 지금 냉동탄 하나 더 좀 깨트려주고, 그렇죠. 이렇게 깨트려 놓고 이거 더 밀어버리면 돼요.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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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냐, 이건 뭐냐. 아, 화염방사기랑 런처 공격 같이 날라왔다. 와, 와, 뜨거. 와, 뜨. 자, 이거 지금 보호막 다 부셔졌거든요. 보호막 생성기. 그러면 요거는 여기서 바로 라이플들 딜에서 마무리되는 각이죠. 라이플들 딜 세거든요, 지금. 딜 엄청 세요. 쇼크 런처는 좀 조용히 있고, 자, 1턴 클 성공. 자, 분위기 반전이 좀 필요합니다. 조금 더 달려보도록 할게요. 72스테이지입니다. 72스테이지는 디귿자 형태의 맵이고, 런처가 좀 많긴 한데 런처들이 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라이플 메딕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라이플 메딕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레이저 하나 있는데 요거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요거 밀고 가면서 보호막 생성기는 다 부수고 갈 거니까 본부 HP를 보면은 와, 24만에 75만, 거의 100만이네요. 100만. 보호막 생성기가 없어도 100만 정도 HP고, 자, 요것도 한번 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뢰가 좀 많아가지고 탱크 척탄 메딕도 생각해봤는데 강화대포랑 둠캐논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보여가지고 단순히 한번 밀고 가보도록 할게요. 한 두 턴 생각하고 있거든요. 자, 우선 포격을 조금 하고 가야죠. 포격은 어디다 하냐면 여기 런처 2개. 아, 이거 애매한데? <laughs> 애매하네요. 막상 하려고 하니까 좀 애매합니다. 자, 여기 런처 2개에다가 할게요. 두 턴 생각하고 하는 거니까 일단은 좀 가까운 쪽에부터 먼저 포격을 좀 해주고, 자, 그리고 와, HP 높다 진짜. 오케이. 그리고 에너지 더 있으니까 그 다음은 자, 여기 포격할게요. 여기 런처 2개. 아, 그냥 쇼 쳐도 될 것 같긴 한데 안전하게 가죠 뭐, 안전하게. 자, 요 정도만 해주고, 자, 이거는 critter 던져서 냉동탄 깨울게요. critter로 냉동탄 다 깨우겠습니다. 다 안 깨워졌네. 자, 여기 요렇게 내려서 밀고 가면 되죠. 자, 레이저랑 런처를 좀 주의해서 봐주면 됩니다. 레이저랑 런처, 대포랑 보초탑 이런 애들은 괜찮아요. 좀 맞아도 그렇게 위험하지 않고, 자, 아, 구급상자 던져놨는데 효과가 없었어. 아, 제가 봤을 때 이거 지뢰 때문에 제일 많이 죽는 것 같아요. 지뢰 때문에. <laughs> 자, 그래도 최대한 밀어보죠. 뭐 최대한 밀고. 아, 이게 진짜 스피드가 너무 빨라가지고 뭔가 플레이 도중에 뭔가 생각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임기응변 이런 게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너무 빨리빨리 진행이 돼버리다 보니까 그냥 약간 좀 흐름에 같이 밀려가는 느낌? 딸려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지뢰가 너무 많아 보이는데 그래도 절반 가까이 밀었죠. 절반 가까이 밀었고, 자, 요 정도 밀었으면 되죠. 여기 런처까지 다 부셔주면 좋겠는데 라이플이 사거리가 짧으니까 가까이 붙어서 공격하면은 요거 충분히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라이플이 사거리가 짧아서 런처까지만 다 잡아줘도 오케이, 런처 다 잡았고, 자, 해킹을 좀 쓸게요. 해킹을 좀 사용해서 방어 타워들을 좀 제거하겠습니다. 해킹을 좀 사용해가지고 방어 타워들 어그로 좀 끌면서, 자, 강화대포까지 해킹. 많이 부셨어. <laughs> 많이 부셨어요. 자, 요렇게 해주면, 와, 진짜 많이 부셨다, 진짜. 자, 이러면 2턴에 충분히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2턴에 그냥 무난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메딕들 퇴가. 도망가. 집으로 도망가. 야, 둠캐논, 야, 너는 인정사정 없냐? 도망가는 애들을 왜 때려? 73스테이지 2턴도 라이플 메딕으로 그냥 밀어버리면 될 것 같은데 지뢰가 너무 많아요. 지뢰가 너무 많아서 우선 여기 런처 아까 포격하던 애들 먼저 좀 제거를 해주고, 런처가 사거리가 기니까 라이플이 좀 위험할 수 있어서 요거 좀 제거해주고, 그 다음 지뢰 제거도 좀 할게요. 지뢰 제거를 좀 깔끔하게 해놓고 가겠습니다. 이거 너무 위험해요. 너무. 이게 보니까 제가 오늘 라이플 죽은 게 한 80% 정도는 지뢰 밟고 다 죽은 것 같아요. 지뢰 밟고. 아, 이거 뭐 컨트롤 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이게 막 예측해서 섬광을 좀 찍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애들이 너무 빨리 빨리빨리 움직이니까 미리 좀 예측해서 섬광을 좀 사용해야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자, 니네 너무 좀 따로 움직이지 마. 따로 좀 같이 좀 붙어 다녀. 자, 그리고 여기로 자, critter 충분히 나가 있고, 자, 여기 둠캐논 쪽에 쇼크 한방 사용해주면서, 자, 보호막 날라갔고, 야, 저기 지뢰 그만큼 부셨는데도 또 있네, 또. 와, 이건 뭐 어쩔 수 없다. <laughs> 이렇게까지 부셨는데도 또 지뢰 밟는 거 보면은 어쩔 수 없어요. 운명입니다, 운명. 자, 72스테이지 2턴 만에 공략에 성공했습니다.